막창 한가득 국밥 맛집. 안녕하세요. 오늘은 막창국밥 먹으러 왔어요. 배고파서 그냥 근처 아무 곳이나 왔는데 숨은 맛집이었나봐요. 웨이팅이 있더라고요. 저는 막창국밥이랑 족발을 시켰어요. 족발도 냄새 안 나고 맛있었는데 개인적으로는 막창국밥이 기가 막히더라고요. 막창이 냄새도 안 나고 엄청 부드러웠어요. 국물은 말해 뭐해 얼큰 시원. 그 밥도 말아. 전 국밥 먹을 때 안에 있는 건더기 먼저 싹 다 먹고 그 다음 남은 국물에 밥을 말아 먹어요. 그리고 슬픈 소식이 하나 있어요. 여러분, 저 다이어트 시작했어요. 이것 봐요, 국물도 남겼잖아요. 원래 저는 국밥집 가면 국물까지 싹 비우는데 말이죠. 아무튼 오늘도 맛있게 잘 먹었습니다. 다음 맛집 투어는 어디로 가볼까요?